잘 봤습니다. 일단 다른 모든 것을 차치하고 수고하셨습니다. 쉽지 않아요. 거의 10분 나온 것 같아. 네, 자. 경우에 따라선 존이 들어가면 <laughs> 끝내는 것도 <laughs> 방법이지 않을까. 아니면 존이 나오는 데부터 하든가. 일단은요, 그 대사를 숙지해서 하느라고 너무 고생을 해서 일일이 막 대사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기는 좀 그럴 것 같고, 사이사이에 보면 이런 부분만 좀 얘기를 할게요. 그러니까 대화를 주고받는데 꼭 끝맺음을 해줘야 되는 대사가 있고, 그 끝맺음을 해주는 대사를 한 다음에 내가 그 대사를 바로 받을 것인지, 약간의 사이가 있을 것인지, 긴 사이를 가질 것인지, 그러고 나서 내가 한 대사 뒤에 그 상대방이 어느 템포로 대사를 받을 것인지, 그리고 그 대사를 받으려면 내가 어느 대사를 정확하게 끝내줘야 되는지, 그 약속이 정확하지 않으면 무대 위에서는 완벽하게 이게 계산된 연기를 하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앞에 반 수업 때만 얘기했나? 교수님이 여러분들이 장면을 좀 풍성하게 해보고 싶어서 길게 가져오는 심정은 이해가 가는데, 최근 들어 점점 점점 1주차, 2주차, 3주차 갈 때는 안 그러더니 점점 장면이 길어져. 근데 그러니까 교수님 개인적으로 조금 장면을 길게 풍성하게 해보고 싶어하는 여러분들의 심정은 100% 이해하고 그게 잘못됐다고 생각하진 않아요. 근데 안타까운 건 뭐냐면 다 소화를 못 해내. 그러다 보니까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면, 문제라는 표현까지 좀 그렇고, 어떤 애로사항이 발생하느냐, 장면을 완성도 있게 다 못 해봐. 그리고 결과적으로 교수님도 그 장면을 꼼꼼하게 다 봐주기가 너무 어려워. 이렇게 막 빈 구석이 너무 많으니까. 그래서 잘했어요. 수고했고 엉망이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야. 하지만 이거를 이 짧은 시간 안에 연습해서 이만큼 한 것도 대단해. 그건 교수님이 높이 사. 그러나 여러분들 스스로를 위해서라도 장면을 좀 줄이되 좀 더 대사의 템포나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도 꼼꼼하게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떨까.
개인적으로. 왜냐하면 이게 길고 어느 순간 한 첫 번째 페이지 중간쯤 넘어가기 시작하니까 대사 타이밍이나 템포도 막 뒤섞여 버리더라고. 그러면서 이제 초집중해가지고 아직 여러분들이 총기가 한창 좋을 때라 기억은 잘 나겠지. 근데 이제 막 뒤섞이기 시작하는 거야. 꾸역꾸역 끌고 간 부분이 있는데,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교수님은 이런 것 같아요. 연기를 하다 보면, 장면에서 연기를 하다 보면 막 달려가야 되는 부분이 있고, 그러다가 빵! 근데 나는 했을 때 관객들이 아, 존이 나가면 윈스턴 어떡하지? 이런 여운을 팍 던져줘야 되는데 그럴 겨를이 없어 지금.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막 이를테면 그런 디테일을 다 지금 살릴 수가 없다. 이봐, 너마! 너마! 들었어? 어? 야! 나간대! 뭐! 야! 아! 막 야! 근데 여기는 정적이야. 벌써 존에게 먼저 오고 있는 거야. 어쩌지? 왜 가라앉은 목소리로 들어왔겠어? 그래서 나 불었대 형이야. 뭐 진짜 뭐? 진짜. 야! 야, 이거 어떡하지? 교수님이 개인적으로 정한군이나 이제 다른 학생들도 가끔 보면 이럴 때 가만히 있는 것도 연기인데 가만히 있지 못해. 이때는 여기다 주는 거야. 간다고 저리 나간대. 야, 석 달밖에 안 남았대. 야, 와. 근데 좋아. 나는 이래야 뭐가 다 오는데 여기서 이러지 이 사람들이 집중을 못하지. 관객이 뭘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확 쥐었다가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이렇게 스폰지 물 쫙 빼려면 꽉 쥐었다가 탁 놓을 땐 놔야 얘가 펴지잖아. 근데 다 안 죽여놨다. 다 안 죽여놨다. 물은 물대로 안 빠지고 모양은 모양대로 이상하고. 쥘 때는 꽉 쥐는 거야. 그럴 때는 다 보는 거야. 때로는 그럴 때가 필요하거든. 버텨줄 때도 필요해요. 근데 그러니까 버텨줄 자리를 엉뚱한 데를 잡아놓고 버티면 또 안 되는 거지. 근데 그럴 때 이제 교수님이 얘기하는 이게 뭐냐면 주도권을 줄 거냐 말 거냐. 또 체크해야 될 포인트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. 여기는 지금 이렇게 해서 정말 그래? 나가? 뭐? 어쩌고? 하고 윈스턴이 석 달. 석 달. 그거만 살면 돼. 석 달. 석 달? 그래. 프린스가 그래 맞어. 줘! 으아! 이러면 이때부터 얘한테 줘야지. 왜? 윈스턴이 존이 석 달만 있으면 나간다는 거예요. 너무 기뻐하고. 이래야 얘가 기뻐해야 내가 미안해지는데 얘가 막 하기도 전에 내가 막 여기서 미안한 걸 다 연기해버리면 왜 우리가 정말 미안하면 미안하다 말을 못해요. 어? 아, 와봐. 미안하다 그래 인마. 말 못해. 화나서 말 못하는 거 아니야. 너무 미안해서 못 가는 거거든. 근데 여기서 미안함을 다 표현하고 있어요. 이게 왜 교수님이 이런 말을 하냐면 관객이 있어서 그래요. 실제로는 존이, 아니, 윈스턴이지? 윈스턴이 이러고 있을 때 존이 어떡하지? 이럴지도 몰라. 이럴지도 몰라. 근데 지금 무대는 뭐야? 구경하는 사람이 있어. 구경하는 사람이 봐야 할 건 뭐냐면 관점이에요, 관점. 어? 여기서 그러니까 이 균형 안에서 이 장면이 뒤에 확 주도권, 관점의 주도권이 확 바뀔 때 존으로 넘어갈 수 있으려면 여기다 다 줘야 돼. 이걸 양분하면 에너지가 올라가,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주식 투자를 600개나 나눠서 하는 게 아니라 한 군데다 몰빵하라 이거야. 일종의. 왜? 그래야 키워서 한 번에 넘어오니까. 주식도 할 줄 모르는 게 주식 얘기하니까 되게 웃기다. 교수님 하나도 몰라. 그러니까 뭐 분산 투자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. 그 광고 보면. 여기서 지금 에너지가 크게 쾅, 쾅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분산 투자하고 있는 거야. 여기서 나 미안한 것도 미리미리 표현해 놓고 그 다음에 어찌 해야 할지 모르겠는 거 다 표현해 놓고 그러지 말고 주라는 거지. 이럴 때 과감하게. 아무 말 못하고 서 있는 것만으로도 처음엔 이럴 수 있지. 존 왜 가만히 있어? 근데 존 딱 부르는 순간 이럴 수도 있지. 존. 어?
어쩔 수 없이 대답하는 거지. 뭐 이를테면 배우 간의 연기를 하다 보면, 장면을 하다 보면 그런 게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리고 한 가지 개인적으로 김정환 학생한테 교수님이 자꾸 이런 얘기해서 미안해. 정환이가 착한가 봐. 기장 사람은 다 착한가? 알겠어. 뭐냐면 뭘 물어보면 자꾸 대답을 다 해. 무슨 얘기냐면 어디였더라? 그 뭐, 존, 나 그 뭐, 저 형기가 줄었어. 석 달만 살면 된대. 뭐? 에이, 계속 대답해. 석 달, 나 살면 된대. 석 달. 여기는 이게 이를테면 그 텐션과 릴렉스의 어떤 그런 거라서, 어? 말 못하는 거야. 석 달? 에이, 말 못해. 에이씨, 말 못해. 아유, 씨. 진짜? 말 못해. 진짜야? 어? 에? 석 달? 그제서야 그것만 살면 된대. 이래야 되는데 물어볼 때마다 계속 대답하는 거야. 물론 계속 다 대답하진 않았어. 그러니까 이게 떨어지는 거야. 경우에 따라서는 너무나 친절해서 대답을 다 한 게 윈스턴이 갖고 가야 될, 쌓아서 올라가야 될 거를 의도하지 않았으나 관객이 자꾸 윈스턴 쪽만 보게 되다가 윈스턴이 근데 나는 아 그러네 이렇게 돼야 되는데 여기서 계속 시선을 뺏는 거야. 의도하진 않았으나 물어보니까 나도 모르게 대답을 하게 돼. 진짜? 석 달. 자꾸 대답을 하니까 상쇄되는 거야. 그럴 때는 한 번에 응축하는 거예요. 계속 물어봐도 대답 못해, 대답 못해, 대답 못해, 대답 못해. 석 달? 그것만 살면 된대. 석 달. 프린스 루가 말했어. 좋아! 뭐 이렇게, 어? 딱 이렇게 그거를 서로 그걸 해야 되는데, 그러니까 가끔씩 교수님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. 너무 여러분이 계속 대화를 주고받는다고. 다 착해. 다 착해. 내가 갖고 가야 될 아픔의 대사도 다 상대에게 줘. 너무 다 주고받아. 물론 주고받아야 되는 것도 있어요. 근데 경우에 따라서 대사를 주고받아야 될 때가 있고 시선을 주고받아야 될 때가 있고 어떤 때는 호흡을 주고받아야 할 때도 있어. 이 사이에 흐르는 분위기를 주고받아야 할 때도 있고. 근데 너무 대사로 다 주고받는 거야. 아시겠죠? 그거 자꾸 정해보면 돼. 자, 일단 첫 번째, 틀려도 좋다 생각하고 정해보세요. 근데 빈번하면 재미없어. 뭐든지. 교수님 그런 얘기잖아. 두 번 이상 반복하면 재미없다고. 대사도 같은 대사 두 번 하면 바꿔서 하라고. 그게 꼭 그렇게 하는 게 맞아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익숙해지고 편해지고 비슷해지는 걸 자꾸 피하려고 노력해보라는 거예요. 왜? 나중엔 그게 제일 어렵거든. 어느 순간 봐봐. 매너리즘에 빠져. 어느 순간. 가만히 있어도, 그러니까 이렇게 노력을 해도 내 연기가 비슷해지지 않으려고 노력을 해도 10년쯤 되면 매너리즘에 빠져요. 근데 비슷해지는 걸 타파하려고 노력을 하지 않는다? 더 빨리 올 거 아니야.
음,
그지? 그래서 비슷해지지 않으려고 자꾸 무언가로 변화하는데 때로는 형질이 변하기도 하고, 때로는 온도가 변하기도 하고, 자, 보세요. 물과 수증기와 얼음은 같은 거예요, 다른 거예요?
음. 본질은 같지만,
그렇지. 상태가 다르지. 그런 걸 생각해봐. 슬픔을 연기하는데 소리로 연기할 수도 있고요. 호흡으로 연기할 수도 있고요. 움직임으로 표현할 수 있고요. 눈빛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요. 분위기 연출로 표현할 수도 있어. 그리고 아무 말 하지 않는 거로 표현할 수도 있고 걷는 거로도 표현할 수 있어요. 근데 만약에 슬픔을 표현하는데 슬픔을 대사로 다 표현한다? 얼마나 일차원적이야. 그지? 그렇잖아요. 대사 안에 있는 호흡의 사이의 변화를 가지고도 슬픔을 표현하려고 하고 어느 부분에서 슬픈 어떤 구간의 대화가 있는데 그 안에서 슬픔을 표현할 건데 말은 이렇게 하면서 슬픔은 호흡으로 표현한다든지 주춤거림으로 표현한다든지 정적으로 표현한다든지 찾아야지 자꾸. 자꾸 익숙한 것에서 자꾸 벗어나려고 노력하세요. 익숙한 것에서 벗어나고 다르게 하는 게 정답이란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. 여러분들이 그것에 익숙해지길 바라는 거예요. 내가 뭔가에 익숙해지고 편하고 하던 걸 자꾸 하는 걸 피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. 내가 자꾸 비슷해지는 거, 하던 대로 하는 거 안 하려고 자꾸 노력을 해야 돼요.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고, 아까 그 부분은 김정환 학생이 조금만 신경을 쓰면 당장 바뀌진 않아도 조금씩 조금씩 변할 거야. 인내심이 필요해. 대신 어떻게 해야 된다? 해야 돼. 적극적으로 그렇게 하려고 해야 돼.
뭐 그 약간 뭐라 그래야 돼? 애드립 대사와 원 대사 약간 그 혼용되는 부분들 얘기한 것도 뭐냐면 내가 보기에 김정환 학생은 설명하고 싶은 거야. 교수님이 잘못 본 걸 수도 있어. 지금 대사를 다 해놓고도 설명하고 싶어요. 이해시키고 싶어요. 그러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는 애드립 대사가 자꾸 나와. 그런 거지. 그러니까 뭐, 야, 그러니까, 야, 너 그거지? 그래. 그러고도 뭐가 있어. 그러니까 이게 선이 애매하니까 본인이 애드립 대사와 원래 대사가 자꾸 혼용되는 거야. 조금, 그러니까 연기를 잘하려면 이기적인 순간과 인도주의적인 순간을 같이 갖고 있어야 돼요. 배려만 하면 안 돼. 때로는 이기적이어야 해. 무조건 칭찬만 하는 사람은 나를 이용해 먹으려고 달려드는 사람일 수도 있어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때로는 나에게 따끔한 직언을 해주는 사람이 진짜 내 친구인 경우도 많아. 왜? 아끼니까 따끔한 말을 할 수 있는 거거든. 근데 요즘은 좋은 말만 해주는 사람 좋아해. 조금 내가 듣기 거북한 소리나 나한테 조금은 아플 수 있는 말은 적대적인 경우에만 주고받는다고 생각해. 절대로. 대부에도 나오잖아요. 친구는 가까이, 적은 더 가까이. 적은 여기다 놓고 봐야 돼. 언제 내 등에다 칼을 뽑을지 모르니까. 말이 좀 이상하게 됐는데 아무튼 그런 거예요. 그런 거를 적극적으로 바꾸려고 이렇게 노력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지금 아까 앞에 수업 전에도 얘기했지만 지금 내가 잘 안 되고 부족한 부분들 걱정하지 마세요. 걱정해야 될 건 그걸 알면서 노력하지 않는 나야. 그걸 알면서 그걸 고치기 위해 계획을 세우지 않는 나야. 내가 지금 잘 못하는 건 아무 문제가 안 돼요. 여러분들 단계에서는. 잘 안 되는 걸 그냥 넘어가는 내가 훨씬 위험한 존재라는 거야. 잘 안 되면 될 때까지 해보세요. 잘 안 되는 게 있으면. 될 때까지 해도 당장은 안 돼. 근데 될 때까지 하잖아. 어느 날 되는 순간이 와. 근데 그걸 한 번만 겪으면 그 다음엔 그걸 알아. 될 때까지 하면 되는 순간이 온다는 거야. 여러분들 중에 혹시 그 뭐지? 헬스클럽, 피트니스 이런 데서 PT나 운동 따로 이렇게 좀 그렇게 빡시게 해본 적 있어요?
아직은 없나? 뭐 아직은 그렇게 신경 쓸 뭐 충분히.
있는데 안 믿으실 것 같아가지고.
어?
있는데 입시 준비할 때 다이어트 할 때 해본 적 있습니다.
어. 어. 그지 하지? 자, 봐봐. 봐봐. 그러면 뭐 이를테면 뭐 민몸 일으키기를 해. 뭐 역기를 들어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마지막에 한 개, 두 개를 꼭 더 들게 하지.
오.
어? 근데 사실은 진짜로 운동은 그 한 개, 두 개야. 그리고요, 죽을 것 같아. 미칠 것 같아. 숨이 턱에 차, 나 이러다 그냥 숨이 멎어버릴 것 같아. 근데 끝나는 시간은 언제 나와? 어쨌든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운동이 끝나는 시간은 와. 그러면 나중에 운동을 즐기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야? 어차피 운동이 끝나는 시간이 온다는 걸 알기 때문에 차라리 미친 듯이 하는 거야.
집에서.
그리고 트레이너는 알아. 더 들 수 없다는 걸. 그러면 시키지 않아. 더 들 수 없다고 생각하는 건 나야. 여러분들한테요. 여러분들 안에 있는 자아는 그렇게 여러분들한테 협조적이지 않아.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자 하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야, 됐어. 그만 그만해. 이제 많이 했어. 속에서 엄청 꼬실 거야. 이 정도 되지 않았겠어? 된 것 같은데? 엄청 꼬실 거야. 아니야. 타협하면 안 돼. 아시겠죠?
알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